로서는 수사기관의 판단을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다. 확정이 난 거죠. 그리고 진행이 벌써 저렇게 돼 있고 다현이가 지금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는데, 야, 그거를, 그런데 우리 다현이라, 다현이는 진짜 티 하나 안 내고 하면서 그렇게 해마, 해맑은 얼굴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어, 얼씨구다현 팬클럽 어, 전, 분들도 전달해 주시고 모든 팬클럽들이 다 쳐들어가야 돼. 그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아작을 내야죠. 이거 아니 미성년자한테 이게 말이 돼요? 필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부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는 처음으로 제가 써니맨, 써니맨 우리 다현이 홍보대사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다현이 홍보대사 아닙니까? 헝, 어, 다현이 홍보대사의 권리로 어, 직접 전달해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부탁이 아니라 이거는 팬들이 안 하면은 이건 진짜 팬들이 아닙니다. 오늘 계신 단톡방 가셔서 다 어? 지금 모든 엔씨에이치, 어, 엔씨에이치나 엔트로 엔터테인먼트 거기에 홈페이지가 있으면은 거기 가서 댓글 달고, 그 다음에 그 지금 다현이 이 뉴스가 뜬 모든 뉴스 어, 보이는 대로 가서 댓글을 다 달아서 아주 난리가, 아, 야, 이거 팬들이 들고 일어났네. 어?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팬들이 들고 일어났네. 그래서 뉴스에서 아무, 대통령까지 알게 돼서, 예를 들어서 대통령까지 알아서 야, 이거 미성년자인 어, 김다현 가수한테 이런 회사는 진짜 본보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이거 가능한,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언론의 힘이에요. 이게 언론의 힘이고 써니맨과 써니다임과 얼씨구다임 팬클럽 분들이 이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거는 그쵸, 못할 일이라면 제가 말도 안 해. 못할 일이면 시작도 안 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댓글 다 달아, 달고 뭐라 해주고요. 댓글 달고 어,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로 막말로 지시입니다. 지시. 팬들이라면 이걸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가시는 서울방, 부산방, 어, 제주방, 의정부방, 경기도방, 어, 인천방 다 가셔가지고 이거 어, 댓글 달기, 신고하기, 어, 그 운동을 하셔야 돼. 그리고 그 홈페이지가 있으면은 홈페이지는 아주 바, 초점 박살을 내야 됩니다. 아예 홈페이지 삭제시킬 정도로. 그래서 다시는, 다시는 우리 다현이 말고도 다른 페이지가 또 생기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하려는 거는 다현이가 이렇게 되, 어, 다현이는 벌써 벌어졌잖아, 일 위. 근데 우리 팬들은 화도 나는 거를, 이거를 다현이 같은 일이 다시는 안 생기게 우리가 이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다현이를 보살피는 겁니다. 이게.
아, 무조건 받아내야죠. 이거 팬들이 가만 놔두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진짜 가만 놔두면 안 돼요. 경연대회보다 더 중요한 거야. 경연 씨는 아무도 이런 일을 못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다인이한테는. 너네 다인이한테 누구든 어, 나쁜 짓 하면 우리 이거잖아요. 좋은 짓 하는데 우리가 뭐라 해요? 아니잖아요. 나쁜 짓 하면은 우리는 가만히 안 있는다. 그 대신에 어, 좋은 짓 하면 우리는 너네 물건 사줄 거고, 김, 시골김 우리가 사줍니까? 안 사줍니까? 많이 사줍니다. 하트병 보드게임 많이 사줘요? 안 사줘요? 많이 사줬어요. 제가 행사도 해줬어요. 맞죠? 맞잖아요. 방송 시청률 많이 올려줬어요? 안 올려줬어요? 많이 올려줬어요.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뭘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어? 야, 역시 다인이 팬들 대단하다. 어, 다인이는 튼튼한 팬덤을 가지고 있구나. 이걸 느끼게 해주는 거지. 야, 쟤네들 너무한 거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너무 오버해서 어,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는 팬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것도 가만히 있는다? 우리는 바보밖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팬이야 그게. 응? 어, 갑자기 예. 이게 지금 참을 참을 일이 아니잖아. 뭐 자꾸 참자 그래요. 매일 매일 참으면 언제 어, 어. 누가 지키냐고. 다인을 누가 지키냐고. 제 말이 맞잖아요. 그죠? 폭도 여러분들 아시죠? 어 뭐야, 내 가족 학생을 가지고 있고 조카 손자 손녀들 데리고 있는 손자 손녀들 데리고 있는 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학폭도요. 왜 학폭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고 당하고만 있으니까 얘네들이 어 얘는 건드려도 돼. 그리고 계속 건드리. 뉴스에도 나왔죠. 예전에 티비에도 나왔어요. 전문가들도 그 얘기를 하죠. 응? 학폭위도 열고 어, 신고도 하고 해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아 이거 건들면 안 되는구나 그러지. 야 쟤는 건들면은 어, 이렇게 신고해. 응? 건들지 마. 이렇게라도 이렇게도 해서라도 못 건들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만 참고 나쁜 거는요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나쁜 일은 더더욱 합니다. 또 그것뿐만 스토킹 아시죠? 스토킹이 왜 일어나요? 이거는 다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스토킹 신고 안 하고 가만히 놔두니까 언젠가 가겠지, 언젠가 가겠지. 놔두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스토킹을 하는 거야. 아, 여기, 야, 이거 재밌네. 어, 어, 나는 얘를 계속 괴롭힐 거야. 끝내는 그것 때문에 큰 일도 벌어지는 날도 많아요. 그렇죠. 나쁜 거는요, 절대 가만히 놔두면 안 돼. 여러분들 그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어. 왜 우리 다인이한테 지금 우리 콘서트 앞두고 삼 집 앨범 발표, 발표를 했고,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우리 다인이한테, 어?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이슈가 돼서, 어, 이슈가 돼서 국민들이 더 다인이라는 인물을 알게 되고요. 우리 다인 공주를 알게 되고 더 많이 알게 되는 이런, 어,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제가 보면 이걸 또 어차피 벌어지는 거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우리 팬이 한번 됩시다. 응?
위기를 기회를 만드는, 어, 저는 어, 그렇게 살아왔고, 언제나 위험이 닥치면요, 이거를, 그쵸, 어차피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이거를 피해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기회를 만드는 그런 방법을 언제 저는 선택을 했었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이번에 요, 요거를 어차피 벌어진 일이잖아요. 어차피 뉴스화 됐어. 지금, 지금 오늘부터 보세요. 제 방송을 기점으로 빵빵 터집니다. 그죠? 그거를 우리는 이제 기회를 만들자고요. 다인이를 홍보를 하는데, 응? 어떻게 보면은 어차피 일어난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이겨내야 되는 거니까, 어, 제 말이, 어, 써니맨 말 공감하시죠, 여러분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이런, 어, 다인한테는 피해는 안 가면 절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건 장담을 하겠습니다. 피해 갈 일도 없고, 어, 당연히 우리 팬으로서 해야 될 권리고 챙겨줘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어, 혹시나, 어, 아까처럼 그런 생각 가지려면은, 어, 절대 제 방에 오지도 마십시오. 그런 걱정하실 거면은. 어, 그런 걱정하려면은 왜, 왜 팬을 합니까? 왜? 왜? 지켜주지도 못할 다현공주를 왜, 왜 팬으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줄 거, 챙길 건 챙겨주고, 위험에 닥쳤을 때는 우리가 보호해주고, 그리고 이연하게 힘들 때는 우리가 힘, 힘, 내, 힘내라고 응원도 해주고, 찾아가주고, 음, 편지도 한번 해주고, 어? 문자 톡이라도 한번 응원 글이라도 한번 올려주고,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팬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하트. 예. 내 가수 내가 지켜야지 남이 지켜주는 거 없어요. 어. 나, 남이 누가 지켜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 혹시나 악성 댓글, 악성 유튜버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 지금 또 이 기회를 삼아 또 들고 일어나는 놈들이 있어요. 놈들이. 그러면은 다 신고해 주세요. 아동학대로. 우리 다인이 된 거는 다 아동학대로 신고하면 돼요. 솔직히 이것도 아동학대로 신고하면 돼요. 국민청원도 어, 아동에, 아동에 대한 피해잖아요. 응? 학대고. 학대입니다. 모든 게 아동학대로 통해요. 모든 게. 자, 써니맨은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어, 여러분들의 어, 너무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가시는 단톡방 가셔가지고 홍보도 같이, 홍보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지시를 내리세요. 가서 이거 당장 신고 좀 합시다. 어? 이거 어, 댓글 좀 답시다. 이거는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 청원글 올라오면은 어, 청원글 올려, 올라오면은 여러분들 적극적인 청원에 동참을 해주세요. 음?
청원글이 올라온다면은, 아, 이거 그냥 막 쓰면 안 되고요. 내용을 잘 짜서 써야 돼. 그래서 제가 어, 쓸 수 있는 분, 그 글에 대한 그, 어, 그 있고, 어, 잘 할 수 있는 분이 해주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국민들이 이해를 하고 다른 분들이 대통령이 이해를 할 수 있는 글을 써서 올려야지, 어, 무조건 이거 어, 청원 신고 좀 하고 벌 좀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말한 거는 체계적으로 써서 체계적으로 하자는 거지, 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죠? 이거 어, 가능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했지, 그렇다 막 써서 올리자는 얘기 아니에요. 누구나 다 뭐, 어, 신고합시다 신고합시다 청원 올리라는 얘기 아닙니다. 체계적으로 글을 만들 수 있는 분이 글을 청원을 올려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청원을 올려서 어, 링크를 달아주시면요, 제가 그 링크를 뿌려드리겠어요. 어, 금방 십만, 백만, 천만 될 수 있게. 어, 그, 전, 근데, 써니맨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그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일주일 내내 방송을 하더라도 그거는 무조건 청원글 올라갈 수 있게 만들 테니까. 어, 다단계 또 방법이 있습니다. 뭐 이걸 계속 전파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잘하는 다단계 영업 방법 아시죠, 여러분들? 어, 전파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멋지게 하나 만들어 주보세요. 누구 만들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만들어 주시면은 제가 그거 그 끝내주게 어, 어 이게 그게 아마 제가 제가 생각엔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일 거라 생각해요. 제일 빠른 방법. 돈 받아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 놈들이 다시는 그런 일을 못 벌이게 할 수 있는 방법. 그 놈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른 연예인도 피해 안 보게, 어, 다른 놈들도 그렇게 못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게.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하면 우리는 망하겠구나.